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네시스 차종별 어, 출고 기간 그리고 이제 특판 할인되는 재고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전산에 보시면 이렇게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을 어, 바로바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차종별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없는 차종들도 조금 있긴 한데 어차피 이게 어, 실시간으로 계속 됨, 변동이 됩니다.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하기 때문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찾아드릴 거고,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이렇게 재고가 있는 차종 같은 경우는 계약하면 거의 일주일 안에는 거의 다 받을 수 있고요. 근데 내가 원하는 색상과 옵션의 차가 없다고 하더라도 보통은 요즘에는 한 달 이내에는 그런 즉시 출고 재고를 찾을 수가 있고, 특판 할인까지 적용된 재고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특판 할인은 이 차종에 따라서 또 다 다르거든요. 적용된 금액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저희가 확인을 해서 안내 드릴 것이고, 이런 게 어떻게 할인이 적용되고 어떤 재고들이 있는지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량 구매를 통해서 차종에 따라서 이백에서 칠백만 원까지 특판 할인과 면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이런 재고들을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구매 가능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특판 할인이라는 게 원래 이 대리점에서 영업사원 수당으로 지급되는 금액을 할인으로 바꾼 것이기 때문에 신차 판매 대리점에서는 적용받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 특판 할인 적용된 어, 리스트입니다. 어, 보시면 차량별로 나와 있으며 차량 가격에 따라 할인 금액은 다릅니다. 소비자 가격에서 실제 결제된 금액이 얼마인지 보시면 할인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특판 할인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할인 금액도 높아집니다. 다만 특판 할인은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구매해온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하고요. 렌트리스 특판 할인 적용된 견적서 보시면서 어 조금 더 자세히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가장 위에 차량 가격이 나와 있고 아래 취득 원가가 있습니다. 어 재고마다 이 적용된 할인은 다르겠지만 보통 특판 할인과 면세 혜택까지 적용되면 이백에서 칠백만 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장기 렌트는 이 견적서 안에 취등록세, 자동차 보험료, 그리고 세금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금이나 할부는 차량 가격 외에 취등록세도 따로 내셔야 되고 보험도 당연히 따로 드셔야 되고 자동차 세금도 따로 내셔야 되죠. 근데 이런 걸 계산하지 않기 때문에 렌트나 리스가 비싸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반드시 할부, 렌트, 리스 견적 비교해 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걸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렌트리스 생각이 없었는데 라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분들에게 렌트리스가 좋을지 간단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보통 차량 주, 어, 바꾸는 주기가 오 년 이내이다, 또는 나는 자금의 유동성이 필요해서 가급적 내 통장에서 나가는 돈을 최대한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어, 렌트리스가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현금이나 할부는 차량을 구매하는 그 순간에 어, 이제 돈이 많이 나가는 거고요. 렌트리스 같은 경우는 그 잔존 가치를 계약 기간이 끝날 때, 그러니까 뭐 사 년이면 사 년 후에, 오 년이면 오 년 후에 그 돈을 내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어, 내 주머니에서 돈을 최대한 늦게 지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재고 리스트 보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전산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국에 있는 특판 할인 재고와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까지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세한 건 문의 주시면 원하시는 차종으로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캐피탈에 따라서 이 금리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캐피탈을 잘 선택하는 것이 어, 또 중요한데요. 저희는 스물한 군데 비교를 해서 가장 어, 금리가 저렴한 어, 캐피탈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판 할인 적용된 견적서 받고 싶으시다면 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면 저희 담당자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